오늘은 텐진에 갑니다. 규카츠 먹으러 갈 거예요. 지금 모토무라 규카츠에 왔는데 10시 오픈이라서 11시 오픈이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11시
지금 이제 들어왔습니다.
こちら2枚3種のセットになります。
규카츠가 나왔습니다. 저는 2장으로 했어요. 많이 먹을 거라서. 와, 너무 맛있는데?
밥도 현미밥이다. 진짜.
지금 밥을 다 먹고 애들이랑 떨어져서 따로 구경하고 있습니다. 애들이랑 하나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? 너무 귀엽잖아요?
いらっしゃいませ。お預かりします。630円頂戴します。
여기서 애들 선물 샀어요. 이제 영화관을 찾으러 가보려고 합니다. 찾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. 여기 너무 이쁘다. 여기는 신덴초 상점가고 저는 토호 시네마를 가고 있습니다. 이 건물입니다. 여기 7층에 토호 시네마가 있어요. 영화관.
오, 팝콘 냄새 대박. 오늘 스파이 패밀리, 귀멸의 칼날, 하이큐 이렇게 있나봐. 내가 다 안 보는 만화긴 한데 스파이 패밀리? 이게 좀 땡기는데?
これだけです。全部これです。ちょっと時間だけ。
お選びください。
残念でした。他は？
チケットの種類をお選び。
히토츠.
購入内容を確認の上、次へボタンを押 してください。
와, 전혀 모르겠는데?
領収
영수증? 다음.
現金を入れてください。てください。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。
됐어. 성공했어!
ご利用ありがとう。 ご希望のボ タ ンを選択してください。
이제 팝콘을 사서 빨리 들어가 볼게요. 대박.
スプライスですね。先にお会計失礼します。1000円。こちらですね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야, 대박이다.
もう大好きに決まってるわよ。
들어왔습니다.
顔に出さないだけよね。それに仕草にもね。 <laughs> そうでしょ。
완전 편해요, 이렇게.
グルーミニオンが史上最大の進化を遂げる。
딱 걸 수가 있어가지고. 주문한 딸기 프라페가 나왔습니다. 메추리알? 밖에 공원이 있나봐요. 딱 혼자 앉기 좋은. 맛있겠다. 팥맛이 나네. 떡 같은 느낌? 맛있다.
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모츠나베 먹으러 갈 거예요.
자, 된장 제가 하겠습니다. 유자, 마늘, 주, 마늘, 유자. 뭐 넣을까요?
마늘? 캐널시티에서 분수쇼를 보고 들어가 볼게요. 지금 하카타역 다시 와가지고 건물 구경하고 있어요. 저녁에 평일에 오니까 사람이 많이 없네요. 지금 여기 포켓몬 샵 있어서 오빠 선물을 샀어요.
어서 오세요.
아, 그렇게 더럽지 않은데?
구경 오셨어요?
응. 정리를 했군.
그럼 가볼까? 자기한테.
가자.
덩이 프레젠토. 아프디 망. 그런가 봐. 햄버거 버거.
어때?
아무것도 안 나는데?
아무것도 안 날 수가 있나, 햄버거에서?
아무것도 안 나.
그냥 무난맨?
네.
아, 이거 뭘 갑자기 왜 라면 먹고 싶지?
이제 호텔 체크아웃하는 날이라서 짐을 다 싸고 밥 먹고 이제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. 아쉽다. 아쉽다. 정들었던 방. 혼자서 쓰는 건 처음이었는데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딱 문 앞에 있었어. 바나나 초코랑 딸기 샀습니다. 어제 아침으로 먹으려고 내가 사전답사하고 갔던 카레집입니다. 어떻게 먹지? 카레를 세 가지 맛으로 할 수 있더라고. 사진 보니까. 카레 세 가지 맛이랑 기본 돈가스 시켰습니다. 하고 계란튀김 추가.
オーダー入ります。スケワンです。
대박. 맛있다. 날씨가 너무 좋다. 귀엽다. 팔 것 같기도 하다.
뒤에도 명품 같아.
여기 아이스 커피를 시켰습니다. 그치? 클래스가 다른 의료은행.
맛있어? 맛없으면 그거는 범죄야.
와우.
나 샤베트 같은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. 크림 아이스크림.
한 입만. 나서. 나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팬케이크.
잔인해.
참아.
맛있어?
맛으로 먹는 건 아니야.
디자인.
눈으로 먹는 거야. 은혜야 고마워.
이게 맛있겠다.
은혜야 고마워. 38,000원?
어.
기념품이 기가 막히네.
이거 봐.
좀 비싸네. 집 가기 아쉬운 날씨.
자동문 서비스. 자동문. 공항 도착. 지금 공항에 들어왔습니다.